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금계정진 29일째 오늘 아침 가르침은 저 멀리서 누군가 막 불러요. 손을 흔들면서 당신을 부르는데 당신은 저 멀리서 누군가 부르는 것 같이 보이니까 주위를 막 둘러보면서 누구를 부를까? 누구를 부를까? 이렇게 이와 같이 저 멀리가 아니고 늘 함께 있는 영은 들으라고 목 터지게 부른다. 혼을, 즉 당신을 부르는데 당신은 늘 주위를 둘러보면서 아, 내 부르는 건 아니겠지 하고 하는 게 여기 혼의 생각이에요. 늘 혼은 영과 하나가 되지 않고 자기 살던 대로 습관대로 평소대로 머리 굴려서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. 영은 함께 있으면 계속 목이 터지라고, 내하고 함께하면 대박 터져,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가 다 신경 안 써도 된다니까, 쉽게 된다니까, 간단하게 된다니까, 뭐 아무리 목 터지게 해도 내 부르는 거 알겠지. 이렇게. 왜 그러냐 하면 영의 느낌을 받아서 사는 삶, 이걸 내 일상은 다 영이 일러줘서 산다 하고 영의 나툼이다 하고 탁 믿고 가야 되는데, 이거는 내가 분별한 거겠지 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믿지 못해요. 그래서 믿는 자만 빨리 성장한다. 그럼 믿는 자는 어떻게 하냐? 일단 가보자. 가서 확인해 보면 알 거 아니에요. 일단 해보자. 이렇게. 또 이런 사람과 함께 하면 무엇이든지 얻게 돼요. 얻게 되니까 몸은 그 얻은 체험으로 성장하고, 마음은 그 얻은 체험으로 요거 해야 될 건지 하지 말아야 될 게 딱 판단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 거죠. 왜? 해보면 아는 거거든. 가보면 알고. 오늘 아침 가르침은 늘 함께하고 있는 영이 곁에서 일러주고 있으니 영감받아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가라. 그러려면 일단 가보자, 일단 해보자고 믿음을 가지고 길을 걸어라. 그래야 빨리 성장한다. 제발 혼이 내려놓고 이 가르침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. 이해가 되셨습니까? 네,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